오늘은 이제 제가 이제 주로 먹는 주식이죠. 주식인데 이걸 뭐 할 때 먹냐면 좀 속이 안 좋을 때 먹어요. 그래서 누룽지랑 미트볼 같은 거 같이 먹거나 Woo Dong 같은 거 먹어요. 속에 부딪히지 않는 스프도 있는데 이렇게 스프나 이런 걸 먹어요. 아니면 파인애플 같은 것도 좋고, 이게 의사가 적극 추천하는 음식들이죠. 그래서 죽이나 그런 스타일을 먹은 게 이제 속이 좋아요. 그래서 뭐 이렇게 속이 더부룩하거나 안 좋거나 그럴 때 먹으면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먹방이니까 똑같죠? 맨날 똑같은 먹방입니다. 물 부어서 이 눈금이 있는데 눈금대로 물 부으면 누룽지를 먹을 수 있어요. 처음에 이 제품이 좀 비쌌는데 요즘 가격을 다운시켜서 아주 먹기가 아주 좋아요. 근접해서 한번 촬영해 볼까요? 이렇게 아주 먹기도 좋고 질감도 좋아요. 네, 누룽지 좋아하시는 분들은 괜찮겠죠? 유일한 단점은 국물 맛이 없다는 거죠. <laughs> 뜨거운 물에 넣다 보니까 국물 맛이 따로 없어. 근데 진짜 누룽지는 국물에도 맛이 있죠? 이거 약간 그 점은 약간 아쉬워요. 그 점만 했으면 완전히 완벽했죠? 원래도 이제 할머니 같은 분들이 이제 누룽지를 이렇게 해서 해주시기도 하는데 힘들죠? 할머니가 맨날 계신 것도 아니고, 그렇죠? 좋아하시기도 하고. 근데 추억의 맛이죠. 시골의 맛. 잘 됐으면 좋겠어요. 상표도 오뚜기잖아요. <laughs> 오뚜기가 이제 정직한 기업으로 유명한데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딴 기업들은 가격을 막 올리고 그렇죠? 근데 오뚜기 같은 경우는 이제 가격을 올리지 않고 이제 정직하게.
뭐지? 그런 그 이런 거는 숙취해소 그런 거 말고 그냥 속이 안 좋을 때 먹을 수 있는 좋은 음식이에요. 그래서 뭐지? 어, 평상시에도 이제 속이 안 좋을 때 한 번씩 먹으면 좋죠. 그리고 밥 먹을 때 같이 먹으면 건강에 좋아요. <laughs> 그렇다고 하네요. 누룽지가 건강에 좋은 음식이니까. 이제 거의 다 먹어가네요. 그래서 자극적인 거나 매운 음식을 많이 안 먹어야 돼요. 의사가 항상 그러죠. 밀가루 음식이랑 자극적인 음식, 매운 음식 많이 먹지 마라.
주스도 이제 대충 그 과일 주스 같은 거 먹거든요. 술을 안 먹죠. 그래서 건강에 좋으니까. 배고플 때는 하나로 안 되고 두 개 정도 먹어야 돼요. <laughs> 이제 딱 하나 먹으면 배고프거든요. 양이 안 차. 이제 먹방에 별로가 없죠. 아무것도 없어요. <laughs> 그냥 먹는 음식 소리, 그냥 사라지는 음식. 제 영상은 항상 그런 특이점이 있습니다. 끝. 잘 먹었습니다. 보시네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속이 별로 안 좋을 때 주로 먹는 누룽지라는 거예요. 그래서 물을 이 중간층도 따라요. 여기 눈금이 있거든요. 그래서 따르고 대충 먹는 거죠. 국산 쌀 100% 이렇게 써있죠. 옛날 구수한 누룽지.
제가 이제 먹방하면 거의 이제 비슷하게 먹방을 하겠죠. 그러면 누룽지가 가끔 등장할 거예요. 예전에 찍었는지 모르지만 같은 음식을 먹죠. 같은 놈이니까. <laughs> 그쵸? 아무튼 그렇습니다. 그래서 미트볼을 안 먹을 때 크림 스프를 먹던가 누룽지 먹거나 이렇게 해서 속이 안 좋고 이렇게 더부룩하거나 이제 좀 그럴 때 몸이 안 좋을 때 Woo Dong이나 뭐 그런 식으로 먹어요. 그러면 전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강한 음식, 알코올 막 그런 거, 매운 거 그건 안 좋죠. 설사하는데 더 설사를 하게 되니까 이런 스프가 가장 좋아요. 그 다음에 조금 괜찮다 그러면 누룽지 먹고, 아직 못한다 그러면 스프 종류를 먹으면 좋아요. 이 스프 다음에 요 중간 사이에는 뭘 먹냐면 죽 같은 거 있어요. 그 캔으로 된 죽 말고 이런 죽이 있어요. 그런 죽을 먹고 그 다음에 누룽지를 드시면 돼요. 그래서 속이 안 좋은 단계로 먹으면 좋죠. 그리고 이 중간에는 파인애플, 이렇게 해서 속이 안 좋을 때 이제 먹을 수 있는 건강식이죠. <laughs> 어떻게 보면 건강을 챙길 수 있는, 이렇게 자기가 챙겨 먹지 않으면 다른 사람 챙겨주지 않잖아요. 요즘에는 부모님도 챙겨주지 않아. 집에서. 그쵸? 그러니까 자기가 챙겨줄게. 제목을 이렇게 넣으면 되겠네요. 속이 안 좋을 때 먹을 수 있는 음식, 이런 식으로 해서. 이상입니다. 건강 챙기시고 술, 담배 하지 마시고 매운 음식 드시지 마세요. 건강 챙기세요. 이상입니다.